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이우영 선교사 인사드립니다. 지금 밤이 늦어서 제 얼굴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얼굴 보여드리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뭐 저보다는 이 십자가를 먼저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너무 사랑하는 강성운 목사님 그리고 신제주 광염교회 성도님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원해주신 그리고 하나님께 드려주신 귀한 헌금으로 이렇게 십자가 두 개가 교회 예배당 정면과 벽면에 걸렸습니다. 엘이디를 넣어서요, 이 어두운 곳을 밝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랑을 전하는 십자가 두 개가 우리 사랑하는 신제주광염교회 성도님들의 지원으로 이렇게 아름답게 어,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혹시 좀 어두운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서요. 우리 주님은 세세하십니다. 밝혀봐 드리겠습니다. 이게 제일 밝은 겁니다. <laughs> 엘이디라서요, 삼 단계, 사 단계로 밝기가 조절이 가능합니다. 너무 밝으면 저기 앞쪽에 두 채 집이 있는데 저기 주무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밝기를 조금 밤에는요 이렇게 줄였다가, 어휴, 어휴, 아직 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이게 제일 줄였다가 그 다음에 이제 어둑어둑해질 때 다섯 시, 여섯 시, 일곱 시 정도에는 이렇게 좀 밝혔다가 조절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밝지요? 뭐 이걸 이렇게 켜놓으면요 대낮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일 밝은 단계고요. 삼 단계, 이 단계, 일 단계입니다. 일 단계 이게 제일, 여기서 더 조금 어둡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거는 이제 센서로 이렇게 뭐 단계 없이 계속 조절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벽 쪽에 있는 이 십자가도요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게 제일 밝은 빛입니다. <laughs> 너무 밝죠? 아, 우리 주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주님의 사랑을 전해주신 신제주광염교회 성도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제주광염교회 성도님들 사랑으로 이제 쓰나미 피해가 있었던 이 지역에 생명을 전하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렇게 세워졌습니다. 네, 제가 멀리서부터 달려오면서 좀 동영상을 찍어봤는데 이쁘게 안 나와서 못 보내드리겠어요. 그래서 차에서 이렇게 달리면서 보이는 십자가의 모습을 다음에 한 번 더 시월달에 오시기 전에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너무 이쁘죠? 아마 일본에서 제일 큰 십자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이제 요곳에요. 여기 화장, 여기 화장실인데요. 여기 이렇게 위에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 간판을 이제 세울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쪽에서부터 달리는 차들이 십자가를 보고 그다음에 예수님 이름을 읽도록 자연스럽게 복음 전도가 되겠지요. 어, 일본에서는 교회 찾기도 쉽지 않습니다. 어디 교회가 있더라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어, 아, 저기 교회가 있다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되는 것만으로도 큰 전도가 됩니다. 이 쓰나미 피해 지역에 세워진 미츠시오 그리스도 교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야또 지금 한국말이 잘 안 나와요. 드디어 드디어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을 열심히 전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감사드려야 되니까 그래도 얼굴을 좀 보여드려야지. 뭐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laughs> 그래도 십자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배경으로 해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얼굴 보이시나요? 강성우 목사님, 그리고 신제주광염교회 성도님들, 장로님 감사합니다. 힘내서 예수님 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월에 오시는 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건강하시게 행복하시게 선교 준비하시고 아이들은 행복하게 오세요. 일본에서 맛있는 거 많이 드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사랑합니다. 지금부터도 어, 열심히 예배당 건축, 이제 내부 인테리어 들어갑니다. 내부 공사 들어갑니다. 열심히 짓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성.